지난 두 편의 성인들의 기적 시리즈 동영상에서 저는 십자가 성은을 받은 희생영혼 테레사 노이만이 받은 초자연적인 언어 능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그녀의 생애에 대해서 특히 소화 데레사 수녀님이 어떻게 그녀를 위해 전구했는지에 초점을 맞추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하느님의 여종은 1898년 4월 8일 성금요일에 독일 바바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10자녀 중 맏딸로 테레사라는 이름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그녀는 소화 데레사 수녀가 세상의 생을 마친 지 약 6개월 후에 태어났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두 여성은 테레사라는 같은 이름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테레사 노이만의 이름은 소화 테레사를 따라한 것이 아니고 스페인 아빌라의 성녀 테레사 수녀를 본받아 지었다고 합니다. 교회와 학교 기록을 보면 어린 시절 테레사 노이만은 평범했으며 그녀의 성적도 평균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한 가지 특징은 항상 조용하고 눈에 띄게 나서지 않는 경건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테레사 노이만의 가정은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동생들을 돌보고 부모님을 도우며 성장했습니다. 특히 제1차 세계대전 중 아버지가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테레사는 남자들처럼 무거운 농장일을 해야만 했었습니다. 테레사의 꿈은 수녀가 되어서 선교사로 아프리카에 가기 원했다고 합니다. 그녀가 아프리카를 좋아한 원인은 그녀가 동물과 자연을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녀의 작은 방에는 다양한 식물들과 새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테레사 노이만이 20세 되던 1918년 3월 10일 일요일 그녀의 삶을 바꾼 운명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삼촌 마린 노이만의 헛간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그녀는 물통을 들어 올리고 있었는데요. 더 잘하기 위해 그녀는 높은 의자에 올라섰습니다. 한참 일을 한 후 그녀는 기진맥진하게 되어서 그만 바닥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척추에 부분 마비가 왔습니다. 그런데 상태는 호전되지 아니하고 매일 악화되었습니다. 선교사가 되어 여러 곳을 자유롭게 여행하면서 하느님의 일을 하려는 꿈과는 정반대로 그녀는 이제 걸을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의 의지로서 상황을 극복해 보려고 노력했는데요. 그러다가 넘어져서 더 큰 부상을 당해 설상가상으로 다음 해인 1919년 3월에는 눈마저 완전히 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테레사 노이만의 삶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녀는 열심히 일하는 건강한 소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녀는 자신이 돕고 싶어하는 바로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야 하는 부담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예수님의 성심에 자신을 바쳤습니다. 그녀는 평소에 영적인 책을 읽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가족들은 번갈아 가면서 그녀에게 우리 주님과 성모님 그리고 성인들에 관한 책을 읽어 주었습니다. 소화 데레사의 이야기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다리와 허리의 통증으로 힘들어했을 뿐 아니라 오랫동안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해 발생한 심한 욕창은 그녀에게 큰 고통을 더했습니다. 뮌헨의 미텐도르퍼 의사는 그녀의 욕창은 너무 깊어 뼈가 노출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소화 데레사의 전구 첫 번째 기적. 4년 동안 마비와 실명으로 고통을 겪은 후 테레사에게는 매우 즐거운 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1923년 4월 29일 일요일은 그녀가 죽기 전에 장미꽃 비를 천국에서 내려주겠다고 약속했던 소화 데레사의 시복식이 예정된 날이었습니다. 이날 테레사 노이만의 침실에는 그녀가 아버지로부터 받은 소화 데레사의 사진을 장식하기 위해 꽃이 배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소화 데레사의 시복식의 영적 준비를 위해 이미 노비나 9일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시복의 날이 왔고 교황청에서 의식이 끝나갈 때 소화 데레사는 자신에게 헌신하고 있는 환자 테레사 노이만에게 장미꽃다발을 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시복되는 그 순간 테레사 노이만은 자신의 시력이 완전히 회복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소화 데레사의 전구, 두 번째 기적. 2년 뒤인 1925년 5월 17일 소화 데레사의 시성식이 열리고 그녀가 가톨릭 교회의 성인으로 공식 인정되었을 때 테레사 노이만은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부드럽고 분명하게 성인은 그녀에게 테레사, 당신은 건강해지고 싶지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테레사는 대답했습니다. 건강하게 되든지 아픈 상태로 있든지 죽든지 하느님의 뜻이라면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성녀 테레사는 말했습니다. 테레사, 고통이 조금 덜어지면 기쁘지 않겠어요? 적어도 앉을 수 있거나 다시 걸을 수 있다면. 테레사는 하느님에게서 오는 모든 것은 저에게 기쁨을 줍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소화 테레사는 다시 말했습니다. 테레사, 내가 너를 위해 작은 기쁨을 확보하겠다. 이제 너는 앉을 수도 있고 걸을 수도 있을 것이다. 그래도 여전히 많은 고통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과거에 나를 통해 도움을 받았다. 또 나는 미래에도 너를 도울 것이다. 성녀 소화 테레사가 이 말을 하고 있을 때 테레사는 마치 강한 두 손이 그녀를 침대에서 들어 올리는 것을 느꼈고 6년 반 동안 마비된 후 그녀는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그녀는 마비에서 풀린 것뿐 아니라 몸에 있던 욕창도 치료받았습니다. 의학 보고서에 따르면 그 상처 중 일부는 뼈가 드러날 정도로 깊었지만 불과 몇 초 만에 완전히 치유되었고 새 피부로 덮였습니다. 오상의 성흔을 봤다. 테레사 노이만은 다음 해인 1926년 사순절 동안 거룩한 십자가의 성흔을 받았습니다. 그해 2월 테레사는 마치 독감에 걸린 것처럼 고열에 시달렸는데요. 3월 5일 사순절 첫 번째 금요일 아침 테레사는 침대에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그녀는 겟세마니 동산에서 예수님이 땅에 무릎을 꿇고 계신 것을 보았고 정원의 다른 모든 것, 나무와 바위 그리고 세 분 제자도 보았습니다. 제자들은 매우 지친 모습으로 바위에 기대어 앉은 자세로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때 테레사는 옆구리에 격렬한 고통을 느꼈다고 합니다.
테레사는 그때의 고통이 너무 커서 이제 나의 마지막 순간이 왔구나 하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언가가 몸 아래로 흘러내리는 것을 느꼈는데 옆구리 상처에서 흐른 피였다고 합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손과 발에도 예수님의 성흔이 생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30년 동안 완전 금식하고 오직 성체만으로 사시는 등 많은 초자연적인 현상이 테레사 노이만을 통해서 나타났는데요. 20세기의 위대한 희생영혼 중 한 분인 테레사 노이만은 1962년 9월 18일 마침내 이 세상의 생을 마쳤습니다. 테레사 노이만의 시복 및 시성 과정이 2005년 2월 13일 독일 레겐스부르크의 게르하르트 뮬러 주교에 의해 공식적으로 열렸습니다. 그러므로 그녀는 현재 하느님의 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